第二课，我吃蛋糕。
나는 케이크 먹어.
샤오롱, 나나, 태양, 남희는 제과점에 왔어요. 맛있는 빵, 케이크, 그리고 음료수가 가득해요. 너 뭐 먹어?
你吃什么？
나는 케이크 먹어.
我吃蛋糕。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你吃什么？
我吃蛋糕。
태양과 남이는 음료수 진열대 앞에 있네요. 무엇을 마시는지 잘 들어보세요. 너 뭐 마셔?
你喝什么？
나는 콜라 마셔.
我喝可乐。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你喝什么？
我喝可乐。
第二课节奏歌。
리듬에 맞춰 큰 소리로 따라해보세요.
吃吃，你吃什么？蛋糕，蛋糕，我吃蛋糕。喝喝，你喝什么？可乐，可乐，我喝可乐。吃吃，你吃什么？蛋糕，蛋糕，我吃蛋糕。喝喝，你喝什么？可乐，可乐，我喝可乐。
第二课，念一念。
큰 소리로 따라 읽으며 중국어 발음을 공부해보세요.
O
입을 크고 둥글게 벌려 오와 어의 중간 발음을 한 후 우를 가볍게 붙여 발음해요.
O O
감자,
土豆，土豆。嗡。
입을 오므려 우리말의 옹과 웅의 중간 발음을 해요.
翁，翁。
농민,
农民，农民。第二课，说一说。
그림을 보면서 말해보세요. 일. 샤오롱 동생이 무언가 맛있게 먹고 있네요. 샤오롱 동생이 무엇을 먹고 있는지 잘 들어보세요.
너 뭐 먹어?
你吃什么？
나는 햄버거 먹어.
我吃汉堡包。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你吃什么？
我吃汉堡包。
이. 부엌에서 엄마가 태양이에게 무엇을 마시고 있는지 물어보세요. 너 뭐 마시니?
你喝什么？
우유 마셔요.
我喝牛奶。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你喝什么？
我喝牛奶。第二课，唱一唱。
음악에 맞춰 신나게 노래를 불러보세요.
你吃什么什么？你吃什么？哦哦，很饿，我吃蛋糕。你喝什么什么？你喝什么？可可很渴，我喝可乐。你吃什么什么？你吃什么？哦哦，很饿，我吃蛋糕。你喝什么什么？你喝什么？可可很渴，我喝可乐。二，猜猜我吃什么？
오늘 친구들이 교회로 놀러 갔어요. 식사 시간이 되자 친구들은 모두 자기의 가방을 열었어요.
你吃什么？
猜猜我吃什么？
不知道。
我吃汉堡包，你要不要？
我要。
你喝什么？
猜猜我喝什么？
不知道。
我喝牛奶，你要不要？
我要。
我吃汉堡包，喝牛奶，可乐，果汁。
갑자기 코끼리는 배가 아팠어요. 아이쿠, 너무 많이 먹었나 봐요.